오늘의 영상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명품의 고급 풍란들로 해서 보여드립니다. 맨 먼저 보실 아이는 구수관과 태극관입니다. 대체적으로 관자가 들어간 아이들이 명품입니다. 첫 번째 구수관이네요. 이 아이는 구수금에서 발전된 아이로서 중대형종에 속합니다. 그렇게 그다지 크지 않는 아이네요. 극황의 애를 가진 아이 중에 치보가 있는데요. 치보는 대형종에 속하고 입업의 희엽이지만 이 아이는 희엽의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화 때는 이렇게 금으로 나왔다가 이렇게 감이 중통해서 색 대비를 이룹니다. 예쁜 아이죠? 옆에 자축이 하나 이렇게 튼실한 모축 하나 이렇게 있네요. 구수관의 아이는 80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태극관입니다. 태극관은 엄청난 큰 대형종의 아이로서 희엽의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이 아이는 태극센에서 발전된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설백호에 들어갑니다. 설백과 감이 이렇게 조화를 이뤘네요. 자세히 보시면 신화에 홍해가 들어가 있죠. 홍해에서 나온 뿌리들은 루비에 가깝게 나옵니다. 붉은 니축이네요. 붙으면 어령이고요. 구수관과 비교해서 보시면 확연한 차이가 있죠. 예쁜 자축이 두 개, 튼실한 모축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성장기 때 홍해가 들어가면 더 멋집니다. 뒤에도 홍해가 들어가 있죠. 태극관, 이 아이의 가격도 80만원입니다. 구수관, 태극관입니다. 이 아이는 어미복륜과 수정복륜입니다. 어미복륜은 아마미 실생의 어미호에서 발전된 복륜으로 이 아이는 옆폭은 넓고 엽성은 두터운 아이고요. 잎장 끝은 샤프하네요. 축을 자세히 보시면 빨간 홍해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나오는 뿌리는 루비근이 나옵니다. 이렇게 금으로 나왔다가 나중에 감이 중통하네요. 이렇게 뒤에 신화를 보시면 뒤에도 홍해가 들어가 있죠. 얘가 좋습니다. 자축이 두 개, 모축 하나입니다. 엄미 복륜의 아이의 가격은 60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수정복륜입니다. 제가 이렇게 큰 수정복륜은 처음 보네요. 전체적으로 정돈된 입업의 희엽입니다. 감이 바탕으로 해서 설백 복륜을 이루고 있네요. 이 아이는 여배품에서는 보기 힘든 투성이 아이인데요. 투성이란 이렇게 잎장이 다 그런 건 아니고 잎장 한 부분만 그러는데요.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잎장을 자세히 보시면 움푹 패인 듯한 이렇게 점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 다른 잎장에 비해서는 이 부분이 좀 꼬랑 같은, 전라도 말로 꼬랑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패인 듯한 그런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햇빛에 비춰보면 반짝이는 별빛 모양의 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부품에서는 귀한 아이죠.
이 아이는 니축에 니근이 나오고요. 보시는 수정복륜의 아이의 가격은 20만원입니다. 가운데 자세히 보시면 신화도 있네요. 화가 같기도 하고. 뒷모습입니다. 엄미복륜, 수정복륜입니다. 수정복륜은 귀하고 사랑받는 아이네요. 그 다음에 아이는 신라입니다. 신라는 아마미 식생에서 나온 벽복륜으로 그동안 보았던 복륜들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네요. 한눈에 보아도 금방 알 수 있는 그런 엽성입니다. 감이 진하게 들어가 있고요. 사복륜 형태의 잎장 가장자리는 물결 치는 듯한 레이스형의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희엽의 사판 전체적으로 자세가 바르네요. 니축에 늑은이 나옵니다. 앞에 큰 자축이 두 개 있고요. 튼실한 무축 하나 이렇게 있네요. 이게 뒷모습이고요. 묵과 흡사한 그런 무게에도 있죠. 신라 이 아이의 가격은 35만원입니다. 예쁘네요. 오늘은 이렇게 명품의 고급 풍란들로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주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게 문자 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영상 끝.